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34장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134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어느 바닷가 거닐 때 그 갈릴리 오신이 따르는 많은 무리를 보았네. 나 그때에 확실히 맹인이 눈을 뜨는 것 보았네. 그 갈릴리 오신이 능력이 나를 놀라게 하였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엽고 그 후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그 사랑의 눈빛과 음성을 나는 잊을 수 없겠네. 그 갈릴리 오신이 그때에 이 죄인을 향하여 못자국 난 그 손과 옆구리 보이시면서 하신 말 내 지은 죄 사했다 하실 때 나의 죄짐이 풀렸네. 아멘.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없고 그 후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그 사나운 바다를 향하여 잔잔하라고 명했네. 그 파도가 주 말씀 따라서 아주 잔잔케 되었네. 그 잔잔한 바다의 평온함 나의 마음속에 남아서 그 갈릴리 오신이 의지할 참된 믿음이 되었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없고 그 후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이 세상에 무거운 짐진 자 모두 주 앞에 나오라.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맘의 평안을 얻으라. 나 주께서 명하신 복음을 힘써 전하며 살 동안 그 갈릴리 오신이 내 맘에 항상 계시기 원하네. 아멘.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없고 그 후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6절로부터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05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6절로부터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화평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넬료의 가정에서 베드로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에 관해 고넬료는 베드로를 초청한 이유를 33절에 보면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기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관해 11장 14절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이라고 베드로를 초청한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전한 말씀의 내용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관해 베드로는 말씀을 시작하면서 36절에 보면 화평의 복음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37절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은 예수님의 삶과 구원 사역을 통해 전파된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 말씀을 가리켜 베드로 사도는 화평의 복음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에 관해 화평의 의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화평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가 회복된 것을 의미합니다. 이에 관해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가 어떻게 회복되고 참된 화평을 누릴 수 있나요? 이에 관해 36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고 말씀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 회복, 참된 화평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능합니다. 이에 관해 43절에 보시면 그를 믿는 사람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예수를 통하여 죄사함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5장 1절에 보시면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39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다고 말씀합니다. 39절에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십자가라고 표현하지 않고 나무에 달아 죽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신명기 21장 23절에 나무에 달려 죽은 것은 저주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아야 되는 저주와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신 대속의 죽음을 강조하기 위해 나무에 달아 죽였다라고 표현한 것이죠. 이에 관해 이사야서 53장 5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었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되어서 참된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이에 관한 분명한 증거가 한 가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성전 휘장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의미에 관해 히브리서 10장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 곧 그의 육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육체, 예수님의 죽음을 통하여서 휘장 가운데 새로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길을 열어주셨으므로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의 하나님의 임재 그 영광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새벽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영광 앞에 담대히 나아가 예배의 삶, 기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참된 화평의 그러한 은혜이고 그러한 복입니다.
이에 관해 또 한 가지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36절에 보시면 예수님을 가리켜 만유의 주라고 말씀합니다. 이 호칭은 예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의 주인 되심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본문에서 문맥의 흐름을 보면 지금 고넬료라는 이방인의 구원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유의 주라는 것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주가 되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에베소서 2장 14절에 보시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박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에 강조하는 주님의 화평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유대인과 이방인, 인간 사이의 모든 막혔던 담을 허무시고 하나 되게 하신 사람과 사람 관계의 화평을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에 관해 오늘 이 사건 가운데 주목할 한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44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셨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중요하냐면 지금까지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그들은 자신들만 구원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임했던 성령이 이방인에게도 동일하게 임한 것을 보고 아, 그렇구나. 성령 안에서 모두가 하나인 것을 그들은 깨닫게 된 것이죠. 이에 관해 에베소서 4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화평이라는 부분에서 늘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생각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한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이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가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방인 고넬료의 가정에 성령이 임함으로 성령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인 것을 확정해 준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힘써 지켜가는 이 화평의 이 귀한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복음은 무엇보다 화평의 복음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 문제가 해결됨으로 하나님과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화평이신 주님을 통하여서 막힌 담을 허무심으로 유대인과 이방인 하나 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하나임을 기억하고 이 하나됨을 힘써 지켜가는 화평의 삶, 화평의 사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아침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화평이신 주님을 모신 저와 여러분이 머무는 곳에 평화의 이 귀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교회가 동사 목사님을 청빙하는 이 부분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밤에는 교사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교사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함께 참여해서 우리 교사들을 축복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죄인, 예수님께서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내가 받아야 될 저주, 내가 받아야 될 형벌 다 담당하셨기에 예수님 때문에 이 새벽도 하나님의 영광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참된 평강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평화의 주님, 이 새벽도 우리의 심령과 삶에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이 평화를 날마다 누리며 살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담대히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아가는 예배자의 삶, 기도의 삶을 힘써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통해 공급받은 이 놀라운 은혜, 이 주님의 사랑 가지고 하나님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형제 자매와의 이 화평을 지켜가는 일에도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화평의 주님 때문에 내가 머물고 있는 가정이 평화를 누리기 원합니다. 화목한 부부, 화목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평강의 주님, 주님이 함께 하셔서 주의 몸인 교회가 늘 평안의 주님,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시면서 힘써 지켜가는 이 화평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갈등과 다툼이 없어지게 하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평화를 이루어가는 참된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세상은 갈등과 다툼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정치판에도 하나님 갈등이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 이 나라가 두동강이 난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둘로 하나 되게 하시는 화평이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깨어진 관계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밤에는 교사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어린 영혼들을 맡아 주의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권면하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눈물로 씨를 뿌려가는 사랑하는 교사들의 그 수고와 섬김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저들의 수고와 그 헌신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셔서 기쁨의 단을 거둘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교회가 다음 세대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다음 세대가 더욱더 진리 위에 성령의 역사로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복음과 성령의 능력을 믿사오니 이 지역에 하나님 아버지 어둠의 권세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 이 지역의 어린 영혼들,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께로 돌아오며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세워지는 영적 부흥이 이 지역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이를 위해 주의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어린 영혼들을 맡은 사랑하는 교사들을 주님께서 거룩한 정결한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를 위해 오늘 이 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헌신 예배를 드릴 때 성령이여 사랑하는 교사들이 온 교우들에게 충만하게 내려주셔서 이 지역의 어린 영혼들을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그 귀한 어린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하나님 귀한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